이제 proprioceptor. 우리가 proprioceptor는 세 가지의 주요 큰 기능이 있다 그랬죠. 자, 어떤 기능이 있다 그랬죠? 복습하면 joint position sense. 그쵸? 그게 뭐예요? 관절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이 간, 이 관절의 움직임이 이탈했을 때 그거를 다시 컨트롤해 주는 게 이제 신경과 근, 근신경계의 역할이에요. 자, 두 번째는 어떤 게 중요하다 그랬죠? 포스 센스라고 했죠. 그죠? 힘을 조절하는 능력. 힘을 조절하는 거는 어떤 의미예요? 근육의 수축과, 그러니까 근육을 수축할 수 있는 능력을 조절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속도를 감지해, 속도. 그러니까 속도를 감지해야지 내가 근육이 그거에 맞게끔 써, 쓰이는 거거든요. 어떤 저항과 그 다음에 속도와 근육의 길이에 감지를 한다. 포스 센스가. 세 번째는 뭘까요? 그죠? 움직임. 움직임을 조절하는 능력. 즉, 뭘 말하냐면 움직임의 퀄리티를 말해요. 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뇌하고 몸하고 일치가 되는지가 되게 중요하고. 그러니까 나는 골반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데로 움직이고 있거나 실제로 이래요. 자, 뭐가 왜 그렇게 되냐? 만성 환자들은 뭐가 떨어진다고? 체성 감각이 떨어진다고. 그래서 이게 움직임이 일치가 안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